심상정 후보가 김건희 씨 통화 녹취 관련해서 안희정 전 지사가 불쌍하다라고 발언했던 것 관련해서 윤석열 후보에게 김지은 씨에게 사과할 용이 있냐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윤석열 후보 뭐라고 답변했을까요? 들어보시죠.
네, 이제 얼마 전에 폭로된 녹취록에서 부인 김건희 씨가 나랑 우리 아저씨는 안희정 편이다 이러면서 성폭력 가해자를 두둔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성폭력으로 고통받고 있는 여성을 대신해서 제가 묻습니다. 윤 후보님은 정말로 성범죄자 안희정 씨 편입니까?
모르겠습니다. 제 처가 뭐 저는 알지도 못하는 사람과 무슨 대화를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뭐 안희정 씨나 어?
사적 통화 공개 여부로 피하지 마시고요. 네. 네.
또 오거돈 씨나 박원순 씨나 다 권력을 이용한 그런 성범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김지은 씨한테 정확하게 사과하실 용의가 있으세요?
네. 네. <laughs> 아, 이거 사과하겠습니다.
네, 하시, 해보시죠.
제가. 네.
네.
그렇게 저 마음의 상처를 받으셨다면 어? 제가 그런 말을 한 건 아니지만 상처를 받으신 분에 대해서는 뭐 김지은 씨를 포함해서 모든 분들에게 아주 공인의 아내도 공적인 위치에 있으니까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자, 안희정 씨와 관련된, 안희정 전 지사와 관련된 부인 김건희 씨의 언급에 대해서 윤 후보가 사과를 했습니다. 김병민 대변인, 사과를 하면서 후보의 부인도 공적인 책임이 있으니까 라고 언급을 했는데 그게 그냥 일상적인 얘기입니까?
예. 예.
아니면 무언가를 좀 염두에 둔 발언이었습니까?
어, 일단은 사적인 대화가 여과 없이 흘러나왔던 문제 제기를 먼저 좀 했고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련된 대화 속에서 누군가에게 상처가 됐다면 여기에 대해서 송구한 마음을 갖고 사과한다는 얘기는 과거에도 이 문건 등을 통해서 했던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방송사 앞에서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이 얘기를 했습니다. 심상정 대표 입장에서는 이제 정의당을 정의당답게 만들기 위해서 성소수자라든지 여성, 약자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서 아마 저 질문을 건넨 것 같은데 정의당은 노동자를 위한 정당 아닙니까? 그럼 반드시 심상정 후보가 물었어야 되는 건 이재명 후보를 향해서 최근 김혜경 씨를 둘러싸고 있는 공무원 갑질 논란, 불법 논란들이 첨예화되고 있는데 이 해당 후보자 배우자에 관련된 문제를 통해서 분명하게 따져 물을 거면은 심상정 후보가 왜 이재명 후보에게는 이런 내용들을 묻지 않았는지 조금 의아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마 다음번 토론이 진행되면 노동자를 위한 정당인 정의당의 심상정 후보가 관련된 내용들도 꼼꼼하게 따져서 묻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자, 그런가 하면 어, 국민연금 개혁과 관련돼서 네 명 후보자의 생각은 무엇이었을까요? 안철수 후보자가 어, 질문을 던졌는데 이야기 들어보시죠.
윤 후보께서 최근에 연금개혁은 어느 정당이든 선거 공약으로 들고 나오면 선거에서 지게 돼 있다. 그러면 연금개혁을 할 생각이 없으신 겁니까?
다음 정부는 초당적으로 정권 초기부터 국민적 합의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것이죠.
다른 두 분도 연금개혁에 동의를 하시는지요?
에, 연금개혁의 논점은 더, 더 크고 넓다고 생각하거든요.
해결하기 위한 개혁은 반드시 필요하다. 백 퍼센트 동의하고요.
기본적으로 세 분이 다 동의를 하시니까 내일 국민연금 개혁은 누가 대통령이 돼도 하겠다. 우리 네 명이서 공동선언하는 건 어떠십니까?
뭐 좋은 의견이십니다.
뭐 이 자리에서 약속을 하죠.
아마 처음이라 그런지 서로 자기 제일 높은 수준의 어떤 뭐 무기들을 안 꺼내놓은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고 어, 상대방의 실력에 대한 어느 정도 탐색 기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큰 기대는 안 했는데 연금개혁에 대해서 네 사람 다 그냥 즉석에서 동의한다는 것을 얻어낸 것만 해도 저는 오늘 토론에 큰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연금 개혁에 대해서 네 후보자 모두 뭐 동의를 얻어냈다. 안철수 후보는 높게 평가를 했는데 이재민 기자, 글쎄요, 뭐 국민연금 개혁에 대해서 동의는 했지만 다음 티비 토론 내지 불발됐던 양자 토론에 대한 합의는 왜 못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합의된 바 없죠. 법정 토론, 선관위 법정 토론 삼 회 말고 지금 이게 거의 유일했던, 어쩌면 마지막일 수 있었던 토론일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 아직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법정 토론이 이제 선거 기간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월 십오일부터 시작되는 거죠.
예.
대선 선거 운동 기간이 그 이후 세 번이니까 아직 뭐 시간이 좀 있으니까 그 전에 어떤 식으로든 합의가 이루어질지. 근데 뭐 이미 윤석열 후보는 양자 토론에 대해서 이제 필요 없다. 어차피 답변, 어, 질문해도 답변도 안 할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거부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양자 토론보다는 또 이 사자 토론 중심으로 아마 어, 뭐 한두 번 더 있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좀 있어 보입니다.
예.
그런 점에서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제 티비 토론의 뜨거웠던 순간들까지 보도해드렸습니다. 뉴스 속보 전해드립니다. 조금 전 발표된 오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이만 칠천사백사십삼 명이 나왔습니다. 하루 만에 사천오백 명가량이 급증을 한 겁니다. 역대 최다 수치이고요. 하루 증가한 증가치도 상당합니다. 저희들은 육십 초 광고 보고 돌아오겠습니다.